나를 위로하는 시간 첫 영상 시작합니다. 첫 주제를 무얼 할까 고민하다 나 힘들어. 왜 나만 이런 일이 진짜 짜증난다. 인생이 왜 이래? 이런 분들 많을 겁니다. 그래서 자존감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존감이란 자기를 스스로 존경하고 존중하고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자존감 높은 사람들은 타인들이 나에게 그리 관심 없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내가 생각하는 것만큼 남들은 내 삶에 조금의 관심도 없습니다. 진짜 조금도 진짜 없어요. 뭐 친구, 가족들도 나 먹기 살기도 바쁜데 그냥 잘 살길 바라고 잠깐 아주 잠깐 관심 갖는 정도겠죠. 아님 안주거리로 수다거리로 생각하죠. 왜 남들 욕하는 게 재밌고 나보다 안 되는 걸 좋아하거든요. 남의 일인데 뭐 그런가 보다 하는 거죠. 그걸 알고 있어야 내가 나를 괴롭히지 않을 수 있어요. 나한테 무슨 일이 있다고 해서 흔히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이렇게 생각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서로 비교하고 남의 시선에 눈치 보고 그로 인해 점점 나 자신이 초라하고 위축되죠. 그 사람들 중에 나한테 십 원 한 푼 주지 않아요. 그냥 무시하세요. 무시하면 됩니다. 여러분들을 위해 자존감 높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첫 번째가 나 자신을 채우는 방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생각보다 나 자신을 채우는, 채우는 방법을 대부분 몰라요. 외롭다고 해서 아무나 사귀기도 하고 공허하다고 해서 술로 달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기에게 없는 것을 남에게 찾으면 안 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스스로 채울 수 없는 사람은 다른 누군가와 함께 시간을 보낸다고 해도 그 외로움을 채울 수가 없습니다. 나에게 필요한 것을 남에게 기대하지 마십자. 나 스스로 나에게 해주는 못하는 것은 남이 대신 나에게 해줄 수 없습니다. 독립적으로 스스로 무엇이고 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기가 못하는 것을 누군가에게 찾지 맙시다. 꼭 기억하세요. 두 번째는 근거 없는 자신감은 안 됩니다. 자존감을 높이기 위해서 난 내 자신이 최고 이런 식으로 밑도 끝도 없는 자기 확신의 말을 합니다. 근데 이렇게 밑도 끝도 없는 자신감은 자존감이 아니에요.
사람들은 근거가 있을 때 자신감 있게 사랑하게 됩니다. 실제 실력도 없는데 나 잘하지? 괜찮지? 이렇게 이야기해봤자 잠깐은 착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들이 왜 이렇게 실력 없어? 이러는 말에 한마디에 금방 벽에 부딪혀서 결국 자존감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실력을 높이고 싶으면 자신이 높이고 싶은 실력을 계속해서 연습하다 보면 실력이 생깁니다. 즉, 근거가 있는 자신감을 길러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끈기 있게 실력을 쌓고 노력하는 게 필요합니다. 너무 높은 목표라서 달성하기 어렵다면 아주 작은 목표라도 달성하는 게 중요합니다. 운동을 하러 가서 당장 근육을 만들겠다는 목표를 설정하는 것보다 구체적으로 매일 삼십 분씩 하겠다, 아니면 이 운동을 몇 개 하겠다, 이렇게 작은 목표를 설정하고 실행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다 보면 근거 있는 자신감이 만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자신의 방어막을 만들어라. 자기 자신을 컨트롤할 수 있고 스트레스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라. 우리는 자존감이 낮으면 일상생활에서 작은 말들과 상처에도 취약합니다. 좌절과 실패를 극복하기 힘들어집니다. 또 불안과 스트레스도 다루기 어려워집니다. 자기만의 방어막을 만들어서 자기 몸을 치료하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도 방어막이 필요합니다. 여행을 한다거나 음악을 듣는다거나 아주 사소한 행동들이, 실행들이 방어막을 만드는 굉장히 중요한 방법입니다. 이런 식으로 나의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 나의 생각을 정리하는 방법 등 그런 자신의 루틴을, 습관을 스스로 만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번째, 자기 자신의 장점을 찾아라. 자기가 갖고 있는 남들보다 잘할 수 있는 장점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게 얼마나 남들보다 더 잘하는지에 초점을 맞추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객관적으로 자신이 남들보다 더 잘하는 것이 있고 그것에 집중을 하다 보면 그 불안감은 금방 사라집니다. 또 자신감도 점점 늘어나게 됩니다. 가장 뛰어난 것에 집중을 합니다. 그것을 더 높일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 이제 찾아보는 것 굉장히 우리에게 필요하겠죠? 이게 하나하나 하는 게 간단하지는 않을 겁니다. 하나씩 시작하십시오. 하나씩, 하나씩. 지금 당장 뭐부터 할 수 있는지를 한번 찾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도 않았으면 합니다. 자기 자신을 믿고 사랑하고 실행하고 행동하면 단 누군가의 눈치 보지 말고 살다 보면 예전보다 행복, 만족, 성공 이런 단어들이 가까워질 겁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과 행동이 자존감을 높이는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당장 시작합시다. Now! 이런 분들에게 이번 영상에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